오늘 본문 사무엘상 17장 17절에서 18절 내용은 다윗의 아버지 되시는 이새가 형들이 3명이 군대 갔어요. 그런데 다윗에게 명령합니다. 내 형들이 잘 있는지 없는지 징표를 가져오너라. 자, 여기서 봅시다. 셋째까지 첫째, 둘째, 셋째 갔으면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있어 없어? 앞으로 4명도 있지. 말째가 다윗이야. 그러면 앞에 4명의 형들이 있는데 왜 아버지 이새는 다윗에게 명령을 했을까? 앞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보내는데 제일 어린 말째를 왜 보냈을까? 지금 이 내용 2절에 가면 사무엘상 16장에 가면은 이런 내용이 있죠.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할 때 내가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 이새 집에 가라.
아멘.
그곳에 내가 한 왕을 예선했느니라.
아멘.
이미 하나님은 다윗을 시선을 두고 있었고 한 왕으로 세우길 하나님이 원하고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당시에 선지자 위대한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 사무엘을 보내서 기름을 부었잖아요.
아멘.
그 기름은 모든 형제들을 다 앉혀놓고 하나하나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다 불러내서 하나님한테 물어봐 물어봐.
네.
외모를 취하지 말라. 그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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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만, 아니구만. 해 안 해요?
아멘.
그래서 일곱 번째까지 다 아니라고 하잖아. 그러면 그 사무엘 선지자가 그 집에 와서 누군가를 찾고 있다는 것은 그 형제들이 다 알아 몰라? 다 알지. 왜? 하나님이 지금 우리 집안에 누군가를 찾고 기름을 부으려고 한다는 걸 다 알아 몰라? 다 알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말하죠. 이새여, 다른 자가 없느냐? 하나 있긴 있는데 말째 다윗이라 하는데 째째하고 더럽고 지금 저기 초원에서 지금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도 좀 데려와라. 아, 뭐 그럴 필요 있습니까? 그냥 걔는 보지 마시옵소서. 이거요, 이거. 그런데 그 아이를 데려오지 않으면 나는 먹지도 않겠다 하지.
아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누가 간지는 모르지만 형제 중에 하나를 보내 안 보내. 그때 그 형제가 막 달려가가지고 야, 어떤 노인 너 오라 간다 이런 얘기 안 해. 그 멀리 가가지고 야, 빨리 가자. 어떤 노인네가 너 찾는다. 이렇게 얘기하지. 그지? 아마 그랬을 것 같아. 성경은 안 나왔지. 왜? 자기가 먼 곳까지 달려왔잖아. 힘들잖아. 뭐 이런 애를 볼라 하나 이런 식으로 아마 데려갔을 거야. 그런데 그가 딱 들어가자마자 뭐라고 여호와께서 내가 말한 자가 바로 저니라.
아멘.
저에게 기름을 부어라.
아멘.
그때 기름 부을 때는 따로 데리고 나가. 다윗만. 왜요? 소문나면 안 되잖아. 하나님이 바로 전이라 하는 순간 말제 다윗이구나. 그래 나하고 바람이나 쐬러 좀 가자구나. 네 양이 어디 있냐? 이렇게 성경은 안 나왔지만 의역을 그래. 다른 사람 보면 안 돼. 내용을 알아다녀. 그래서 그래요. 아, 저쪽으로 가면 우리 양이 있는데 아, 그래 한번 앞에 가보라. 근데 이새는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어. 이새는 자기 아들 말제가 다윗이 저 사무엘 선지자가 찾는 자라는 걸 알아 몰라? 알아. 그리고 가서 분명히 다윗에게 기름 부었다는 걸 알아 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를 안 보는 거 걔를 보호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쟁터에 나가라면 되는 거냐고. 지금 전쟁터에 누가 있어? 골리앗이 지금 다 죽이고 있잖아요. 사울 왕의 군대 장군들 나오는 곳마다 다 한 칼에 죽이잖아요. 그런 긴박한 전쟁터에 지금 TV는 보지 않았겠지만 안다고 소문에 소문을 듣고. 아들 셋이 있으니까 지금 죽었는 사는지도 모르잖아. 근데 그 일을 넷째나 다섯째 본지 왜 이 기름 부은 아이를 보내냐고, 위험한 곳에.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목적 있는 음성이라는 거죠. 이새가 하는 말 같지만 그 이새의 말 속에는 갑자기 다윗을 불러서 하는 명령이 하나님이 조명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넣어주는 거죠.
아멘.
인간의 심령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아멘.
이새가 하는 것 같지만 그 이새의 심령을 움직여서 하나님 영이 임해서 가서 형들이 잘했나 징표를 가져오너라 그러잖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것에 도착했더니 골리앗이 유세 당당하게 있어요 없어요? 골리앗은 잠시 후에 죽을 사람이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이미 우리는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골리앗은 죽을 사람이야.
아멘.
짐승의 밥이 되고 새의 밥이 돼야 안 돼요? 목이 잘려요 안 잘려요? 그런데 그는 알지 못하고 지금 위세 당당하게 말하잖아요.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또 나올 자가 없느냐? 내 앞에 아니면 굴복하라 이러잖아. 그 소리를 듣는 막사에 있는 사울왕이 고통스러워 안쓰러워? 비켜라! 내가 나가리라 이래야지. 그래 안 그래요? 왜 못 나가죠? 왜? 그 두려움을 엄습한 것도 지금 이미 하나님이 그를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봤더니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을 후회하노라 이미 했잖아. 그러고 그 속에 지금 누가 있어? 악령이 있잖아.
그는 지금 의분을 내서 저 골리앗을 이길 용기도 없고 힘도 없어. 사탄은 뭐라 그래요? 나가지 마. 피하는 게 상책이요. 저 큰 3m가 되는 저 아이를 어떻게 골리앗을 이긴다는 거예요. 너도 죽으면 안 되잖아. 이런 마음을 갖다 주는 것이 내 마음속에 당연한 것 같지만 그것이 사단의 간계라고. 그런데 다윗은 똑같은 상황에서 내가 나가리라고 해야 안 해요?
아멘.
하하하하. 얼마나 당당한지. 군대 지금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 사울 왕에게 데려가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어이가 없잖아. 야, 군인 기초훈련 받은 자가 나간다 몰라도, 야, 기초훈련 다 받고 저 어린아이를 내보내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아니 근데 이놈 워낙 당당하게 왜 우리 하나님을 막 함부로 막 이러는 거지.
아멘.
그러니까 사울도 그건 알겠다. 그래 그래 하면서 자기 갑옷을 칼을 채워 안 채워. 그 어린아이 되게 사울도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일반 사람 어깨보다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칼이 안 맞고 갑옷도 안 맞지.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래? 던져버리고 나는 이게 편안하다고 그냥 자유몸으로 가 안 가.
아멘.
이 다윗이 누구죠? 아버지가 이새죠. 그 이새 아버지가 누구예요? 오벳이죠. 오벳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보아스야.
아멘.
룻과 보아스.
아멘.
그 후에 아버지가 누구예요? 살몬이요. 정탐꾼 기생라. 그 다윗의 피에는 힘이 있다고요.
아멘.
그 속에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기 때문에 지금 어린아이와 골리앗이 서 있지만은 그 전쟁에 이미 하나님은 골리앗을 죽인 자로 인정하는 거예요.
아멘.
살아있으나 죽은 자예요.
아멘.
다윗은 무명하나 유명한 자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면 이새가 가라, 징표를 가져오라. 이것은 하나님이 이미 이새 입을 사용할 때 이 모든 앞에 골리앗을 죽이고 다윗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미 조성하고 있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틀을 짠 게 뭐라고? 틀은 조성하고 틀을 짜고 이루시는 하나님인데 틀은 뭐냐면은 하하하하하 어린아이 내가 개로 보이냐 막대기 가지고 네가 오느냐 이러잖아요.
아멘.
맞아 안 맞아요? 내가 너를 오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리라. 그러잖아. 그래 안 그래? 어허, 17장 그래 분명히 44절에 보면 내게로 오라 내가 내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 주리라. 그러니까 45절 뭐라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게 나가노라.
아멘.
아멘.
그리고 물맷돌 돌려 안 돌려? 잘 생각해야 돼. 우리는 이 물맷돌이 힘이 아니고 능력이 아니고 물맷돌을 던지게 하는 하나님의 이미 다윗과 함께한다.
아멘.
다윗과 함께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윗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은 그게 물맷돌이 아닌 족살만한 걸 던져도 죽을 골리앗이라고 깨달아야 돼.
아멘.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그게 비록 물맷돌일지라도 그 속에는 하나님 영이 있으니 꽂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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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간에 꽂힌다고요.
아멘. 아멘.
갑옷과 투구를 쓰면요. 갑옷과 투구를 쓰면요. 눈하고 여기하고만 남아요. 입하고. 그 여기 홈 사이를 그렇게 파고들어서 그가 즉사할 정도로 그 물맷돌은 우리가 볼 때는 물맷돌이지만 하나님 관점에서는 기적의 도구라고요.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면은 연약한 말제 다윗의 음성이 내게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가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느라, 이 말을 어린아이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써본 적도 없어. 이새 아버지가 내 형들이 잘 있느냐 징표를 가져라 하듯이 지금 다윗의 입에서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그 음성을 하나님의 목적인 음성으로 넣어준 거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은 무엇이든 문제의 산 앞에서 입술의 선포가 달라요.
아멘.
기적의 주인공 될 사람은 뭔가 달라요.
아멘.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문제 뒤에 하나님을 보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면은 그 다윗 왕의 다윗의 어린아이에는 그 활동, 하나님의 영이 활동하고 있다고요. 다시 말하면 선포의 능력을 하나님이 받는다고요.
아멘.
기름 부었다는 얘기는 사무엘 선지자 몰래 가서 기름 부었다는 얘기는 이미 그가 하나님에게 충만했다는 것을 어디서 보냐면 이전 장에 가면은 다윗 사울이 수금 타면서 사울 왕의 악령을 쫓아요 안 쫓아요?
아멘.
그도 깜짝 놀래요.
아멘.
다윗도 깜짝 놀래요. 그렇듯이 지금 다윗이 물맷돌 가지고 갈 때 형들 세 명이 하는 소리, 아 다윗 다윗 다윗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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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까 안 했을까? 너 가면 안돼 안돼 너 죽어 그래 했을까 안 했을까? 수많은 군사들이 죽었잖아요 지금까지.
그 거기 양양에 와서 칼 가지고 갑옷 쓰고 가서 다 죽었지. 그 다윗이 지금 갑옷도 안 쓰고 어린 것이 지금 이? 천방지축처럼 나온다고 형들은 생각하지만 그게 인간의 관점이죠. 하나님 관점 뭐야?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아멘.
그 목을 자르러 간 거죠.
아멘.
악인을 죽이러 간 거죠. 근데 형들은 아니 아니야 다윗 나 죽어 못 보겠다 이러잖아. 그지? 그지?
아멘.
우빈아 그지? 못 보겠다 이러지. 그럼 보겠다 하겠어? 그런데 웬걸? 못 보겠다가 아니고 형들이 더 놀래. 그 돌을 맞고 쓰러진 다윗이 쫓아가서 그 목을 잘라야 안 잘라.
아멘.
전쟁 한 번 해본 적 없어 다윗이. 적군의 목을 자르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어. 그래 안 그래? 그럼에도 목을 잘라서 사울 왕한테 가져가잖아.
주여. 아멘.
형들이 더 놀라지 않겠냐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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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동생 맞아? 맞아 안 맞아? 근데 왕도 놀래잖아. 왕도 놀래. 근데 백성이 뭐라 그래? 천천히요 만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요. 야 우리나라에 진짜 인재 하나 나타났다. 이제 블레셋 두렵지 않다 이래야 되지.
아멘.
근데 왜 거기서 왜 시기 질투하지? 이미 그 속에는 숨어있는 사단이 있다고.
아멘.
누구는 활동하는 영이 있고 누구는 숨어있는 사단이 있고, 하나님 영이 활동한 자가 있고 숨어있는 사단이 있고, 똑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망의 올무에 걸릴 자요 그는 회복될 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내용을 쭉 제가 얘기했듯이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게 가라. 그리고 형들이 잘 있나 징표를 가지고 오라는 것은 이거보다 더 위대한 징표가 어디 있어?
아멘.
왕궁에 왕 옆에 취업했어. 안 그러고서 왕이 뭐 월급 안 주겠어? 그때나 이때나 다 월급 주니까. 아버지가 이만한 큰 징표가 어디 있어? 그때 깨달아. 아, 사무엘이 그때 데리고 와서 기름 부었더니 하나님 영이 우리 오벳의 아버지 하나님 영, 그 위에 보아스의 하나님 영, 그 위에 살몬의 하나님 영이
아멘.
우리 아들과 함께 하는 거 알아 몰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기가 입술로 선포하고도 깜짝 놀래. 우리 다윗이 이런 놀라운 하나님 은총을 입었구나.
아멘.
근데 우리는 다 알지만 나중에 다윗 후손에서 메시아 와 안 와?
아멘.
다 알지만 지금 이세는 거기까지는 못 봐. 맞아 안 맞아?
네.
여러분 후손이 나중에 어떻게 잘 될지 누가 알아?
아멘.
아무도 몰라요.
아멘.
우빈이가 얼마나 잘 될지 아무도 몰라요.
아멘.
이새는 지금 여기만 봐도 행복한 거예요. 야, 골리앗을 이겼다고? 아마 우리 장인어른 같은 스타일이면 이랬을 거야. 백구 가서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우리 아들이 골리앗을 이겼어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먹었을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얼마나 행복했을까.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시발점이 어디라고? 이새의 명령이라고.
아멘.
근데 그 명령은 이새가 하는 건 사실이야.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이 그 심령을 움직여서
아멘.
아멘.
다섯째야! 이래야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다이사 이러는 거지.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하나님이 꼭 회복시킬 사람은 어떠한 문제 앞에서 자기가 주인공 되는 거야.
아멘.
문제 앞에서 자기가 주인공. 자, 그러면은 결론은 이겼지만 가기까지, 군대 가기까지 터덜터덜 자가용이 아니고 먼 거리를 가야 돼, 안 가야 돼? 고통스러워, 힘들어. 그죠?
힘들어.
그죠? 힘들죠. 그런 힘듦을 에이 안 가고 갔다 해야지. 아이, 그냥 안 보고도 잘 있었다고 해야지 하고 거기서 땡땡 치다 갈 수 있어 없어? 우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에 매달리지 않고 내 생각으로 자기 제갈 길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여.
오늘 성경은 그걸 말하고 있어요.
아멘.
그리고 골리앗 앞에서 오메 쫄, 이거 무서워라. 그래도 되죠? 아이고 우리 형님들 살아있긴 있구만. 형님들하고 얘기했잖아. 아, 얼른 도망가자. 해도 돼요 안 돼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하나님 영이 자기를 끌어내야 안 끌어내.
아멘.
그때 자기를 맡기고 순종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아멘.
우리에게 주는 감화 감동, 목적이 있는 감동을 순종해야 되는데 목적이 있는 감동을 우리는 무시하는 거예요.
주여.
목적이 있는 음성도 순종해야 되지만 목적이 있는 감동을 던져줄 때 더더욱 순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야.
아멘.
아버지 이름도 높이 안 높여?
아멘.
형들 자존심 세워 안 세워?
아멘.
골리앗 죽여 안 죽여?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잖아요.
아멘.
목적 있는 감동에 순종했더니. 근데 그거 돌아섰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선민들이여, 하나님의 선지자들이여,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너에게 목적 있는 감동을 던지면 너는 어떻게 하겠냐고 묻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주여.
잔잔한 이 사건 속에서 아버지의 한마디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잔잔한 음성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 있는 음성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하고 있어요.
아멘.
그리고 목적 있는 감동을 순종해야만 하나님의 통로자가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조명하고 있잖아요.
아멘.
그렇게 못 사는 우리들은 회개해야 돼. 그리고 앞으로는 작은 감동에도 순종하여 저자와 떡을 나누고 저자와 사랑을 나누고 저자의 행복을 축복해주고 저의 고통을 감내해주고 그 감동이 올 때마다 순종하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은 절대 하지 못할 감동을 주지 않습니다.
아멘.
이 다윗의 입장에서는 하지 못할 게 아니야, 골리앗은. 근데 형들의 입장에서는 하지 못할 거야. 왜 그러죠? 하나님의 충만한 사람과 하나님의 활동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바로 그거죠. 하나님은 능히 할 수 있는 감화 감동을 던져주는 거죠.
아멘.
너는 순종만 해라. 나머지는 내 가리라.
아멘.
근데 우리는 자꾸 이 혼적인 것이 앞에, 혼자가 뭐예요? 너 혼자에 너 혼자. 너 콘이 뭐예요? 귀신들이 쓰는 언어들이요. 내가 순종, 감동을 받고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미 귀신에게 졌다는 것이고, 그래서 축복이 없고 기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너 혼자를 정복할 때 내가 나아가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잖아.
아멘.
그때 사탄 궤계가 파쇄되고 하나님의 영이 춤춰서 하나님이 천상에서 내 다윗을 지킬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골리앗이 6m가 돼도 10m가 돼도 죽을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는 아직 알지 못하고 그 아침에도 집에서 밥 먹고 나면서 가족들에게 위풍당당하게 나왔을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들 잘 보세요. 위풍당당하게 교만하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교만한 사람들이 자기가 죽을 걸 모르고 지금도 세상에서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한편에서는 아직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가 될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멘.
없는 것 같으나 있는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다 감춰놓고 있습니다.
아멘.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다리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윗은 감춰놓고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속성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어요.
아멘.
그리고 조성하고 틀을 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지금 속성을 우리에게 조명하고 있어요.
아멘.
깨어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이 성경을 그냥 다윗이 하나 위대한 것으로 끝난다면 과연 하나님 관점에 우리에게 조명한 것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정리합니다. 우리의 현재 위치가 무엇이든 어느 곳이든 하나님이 개입하면 감춰놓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은총자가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보이는 것만 생각하시면 절대 기적이 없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이여 내가 어찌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물어보십시오.
아멘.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이 던져주는 감동에 순종하십시오.
아멘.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감춰놓고 있는 거 내 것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분명히 35절에 분명히 두 번을 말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러므로 베들레헴 집에 이새 집에 내가 한 왕을 예선했느냐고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미 다윗은 하나님 지금 드러내고 있다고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시대에 다윗을 쓰기 위해서 사울이 아닌 사무엘도 아닌 다윗을 드러내고 있다고요.
아멘.
다시 말하면 골리앗이 죽을 자였처럼 잠시 후에 또 이 사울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라고요.
아멘.
길보아 전투에서 죽잖아요.
아멘.
이 사건 이후에 다윗은 13년 동안 도망자가 됩니다.
주여.
사울 왕 때문에. 그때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아멘.
수금을 탔더니 악령이 떠나가는 하나님, 골리앗을 죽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앞에 다윗 같은 적대자가 있어도 내 입술을 지킬 수 있어야죠.
아멘.
아멘.
오늘 성경은 그걸 조명하고 있어요. 진정 네가 기적의 주인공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내가 진정으로 너를 쓰고자 하는 그 시간까지 과정 과정 굽이 굽이에서 만나는 문제에서 너를 지킬 수 있느냐?
아멘.
그렇다면 나는 다윗에게 왕권을 주듯이 나는 너에게 무엇을 줄지 모른다. 다윗의 후손에 메시아가 오듯이 나는 너의 후손에 어떤 축복을 줄지 네가 알겠느냐? 하나님 영이 충만한 사람은 목적 있는 음성에 순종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목적 있는 음성을 들었어도 목적 있는 감동을 받았어도 하나님 영이 충만하지 못하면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목적 있는 음성부터 순종하고 작은 목적 있는 감동부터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